가수들의 무대 의상은 항상 관객들의 시선을 사로잡는 하이라이트로 언론의 뜨거운 화제가 되어 왔습니다. 이번 주 불후의 명곡 공연에서 서른두 살 트로트 가수 김호중의 의상이 열풍을 일으키고 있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특히 특별히 디자인된 이 드레스는 유명 보석 브랜드가 제작했으며 가격은 구억 원에 달합니다. 김호중의 개인 디자이너는 이 드레스가 단순한 공연복이 아닌 가치 있는 예술 작품이라고 밝혔습니다. 김호중의 의상 투자는 그는의 인기와 개인 브랜드 가치를 높이기 위한 전략으로 보입니다. 패션 브랜드 대표는 이 드레스를 통해 대중의 적극적인 홍보와 브랜드 인지도를 높일 계획입니다. 흥미롭게도 이 드레스는 김호중과 무대에 오를 때만 착용하고 공연 후에는 엄격하게 보관된다고 합니다. 구억 원이라는 가치는 고급 수입차와 동급이며 이는 단순한 의상을 넘어 예술 작품으로 평가받을 수 있는 수준입니다. 그만큼 이 드레스는 단순히 입는 옷이 아니라 무대 위에서 빛나는 예술의 한 부분이라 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 예술, 문화적 가치 그리고 무대 위 예술가들의 매력적인 결합은 음악과 엔터테인먼트를 더욱 풍요롭게 만들 뿐만 아니라 패션업계에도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합니다. 앞으로 가수들의 무대 의상은 단순한 의상을 넘어 예술 작품으로 자리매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패션과 광고 산업의 중요한 조각으로 자리 잡은 김호중의 무대 의상은 그 자체로 내포한 물질적 가치뿐만 아니라 예술가의 창의성과 개인 스타일을 상징하기 때문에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의상은 단순히 무대에서 입는 옷을 넘어 예술적 표현의 한 형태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독특한 디자인으로 제작된 이 드레스들은 김호중만의 개성 넘치는 스타일뿐만 아니라 패션 예술에 대한 섬세함과 전문성을 여실히 반영합니다. 가수들에게 무대 의상은 단순히 무대에서 연기하기 위한 소품이 아닌 예술적 이미지를 완성하는 필수적인 요소이며 관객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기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김호중이 특별한 의상을 착용하는 것은 개인의 브랜드 가치를 높이고 대중과 패션 브랜드의 관심을 끌 수 있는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이러한 의상은 가수의 퍼포먼스를 더욱 돋보이게 하고 무대 위에서의 존재감을 극대화시킵니다. 또한 공연 때만 착용하고 보관하는 것이 아니라 의상의 예술적 가치와 물질적 가치를 존중하는 태도를 보여줍니다. 이러한 노력들은 김호중만의 독특함과 고급스러움을 더욱 돋보이게 하고 그는가 대표하는 브랜드 이미지에도 긍정적인